안녕하세요, 민초입니다. 오늘은 액상 실리콘으로 몰드 뜨는 거 한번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액상 실리콘 사고 굳은 게 없갖고 반품하려고 했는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쓰려고 해요. 이런 통이 왔고요. 뭐 쓸 순 있겠죠? 안 되려나? 이게 안에가 지금 굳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쓸 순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반품 안 되려나? 13,000원짜리 이게. 이건 안 굳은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보긴 할게요. 우선 종이컵 준비해주세요. 종이컵 섞은 가지고 오면 되고요. 그리고 몰드 뜰 곳을 정하면 되는데 저는 종이컵에다가 몰드 뜰게요. 이거는 몰드 뺄 때 이렇게 찢으면 되기 때문에 가장 편리한 것 같고, 그리고 기다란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 이거 액상실리콘 주제랑 경화제 준비해주시고요. 몰드 뜰 것 준비하시는데 제가 어제 이거 떠왔거든요. 얘가 되게 안 떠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요 크기를 보시면서 떠야 돼요. 여기다 하나 놓고 그라탕, 아니야, 많이 쓰는 그릇을 써야 되는데 이거 하나 좀 너무 있으면 안 되니까 아니야, 요거 두 개만 여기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공풀도 준비해주세요. 얘는 목공풀이어야 돼요, 꼭. 그러면 이 바닥에다가 이걸 우선 찢어요. 좀 너무 깊으니까 적당한 양만큼 찢어요. 다른 거는 낮은 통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찢고, 이렇게 찢고, 그 다음에 요 접시 뒤에다가 목공풀을 발라줍니다. 아이씨, 굳었나봐. 이렇게 안 내려. 아, 냄새. 안 내려. 어떡해. 아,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 짧은 이쑤시개. 이거여도 되는데 저는 아까우니까 짧은 거 준비할게요. 네, 목공풀이에요. 아예 뚜껑 열어갖고 가지고 왔어. 요 뒷면에다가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고, 올라와 있는 부분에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붙일 건데 이렇게 해서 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거 뒷면에다가도 목공풀 이렇게 쫙 발라주시고, 이건 버리고 이거랑 안 겹치게 붙여서 꾹 눌러줍니다. 다음 이게 살짝 굳어야 되니까, 안 굳으면 이게 도망다녀요. 실리콘을 부었을 때. 그래서 일부러 지금 붙인 거고요. 그 다음 이거 굳을 동안 이걸 만들 건데, 이거 사용한 만큼 따라주세요. 종이컵에. 냄새. 머리 아프다. 안 빠져. 집게가 사라져. 이게 됐다. 안 묻었지? 어떡하지? 아야, 아파라. 하나 종이를 깔고 시작할게요. 책상에 흘리면 안 되니까 종이를 깔고. 어떻게 되지?
놔두고 그냥 버리도록 할게요. 아, 네. 잠시만요. <laughs> 됐고요. 네, 이제 여기다가 사용할 만큼 액상 실리콘 주제를 먼저 부어줍니다. 아, 화장지도 준비해주세요. 죄송해요. 중간중간에 조금 준비물 말씀드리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주변에 모든 거 이렇게 닦아주시고, 근데 뚜껑을 다시 닫아줍니다. 굳을 수도 있으니까. 왜 이렇게 닫히지? 잘 안 닫히네. 그 다음에 10대 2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10이니까 잘 맞춰서 어림짐작으로 이 정도만 우선 넣도록 할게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넣으면 아깝게 액상 실리콘 버리는 거니까 조금 조금씩. 제가 색상을 미사사 몰드 준비하도록 할게요. 색상 보면서 섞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미사사 몰드예요. 이거 보면서 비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섞으시면 되는데 완전 잘 섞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굳더라고요. 그래서 점토 이것도 버리고 그릇도 버리고 그랬어요. 이게 다 묻어갖고 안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안에도 흰색이 있으면 안 돼요. 다 섞은 것 같은데 색깔이 좀 더 연한 것 같죠? 아니다, 비슷하다. 그죠? 비슷하죠? 제가 이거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다시 샀거든요. 그래서 안 쓴 지 오래돼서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해. 이 정도면 됐겠죠? 이제 여기다가 부으시면 되는데 한쪽을 이렇게 뾰족하게 주전자식으로 뾰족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다음에 이렇게 부어주세요. 너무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화면에 안 보여가지고 그릇 위에를 다 채워준 다음에 옆에도 흘러가게끔 해주세요. 뭔가 다 긁어서 해도 되겠다. 밑에 다 안 섞었어. 어떡해. 여기서라도 섞어야 되겠다. 어쩜 좋아. 다 안 섞였어, 밑에가. 아슬아슬하게 다 붙네요. 다음 이거는 버리도록 하고. 괜찮죠? 너무 연하게 했나? 이렇게 보니까 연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미치겠다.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안 돼. 이만큼이면 버려야 되는 건가? 일단 이쑤시개 준비해서 올라오는 기포를 10분 간격으로 터뜨려주세요. 아, 어떡하지? 망친 것 같은데요. 어머, 저기 막 흐른다. 나 왜 쫓다 놓지? 기왕 이렇게 깐 거, 바본가 봐. 정말, 왜 쫓다 놨어? 그냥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따가 또 만들 거니까 놔둬야 돼. 기포 이렇게 터뜨려 주셔야 돼요.
아, 색깔 진짜 연하게 된 것 같은데 여기 위에라도 섞어야 되겠다. 이렇게 터뜨려주시고 이거 굳을 때 다른 영상 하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안 됐을 것 같아. 왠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음 영상도 액상 실리콘일 수도 있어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